시월 사일 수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러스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이제 바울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들을 제시하면서 자기가 전하는 복음이 확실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유대인들이 성경에 기록된 예언을 보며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크고 더 확실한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일어났다고 선포합니다. 바울은 이제 시편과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며 예수님이 예언의 확실한 성취로 오셨음을 가르칩니다. 원래 하나님의 아들은 이스라엘의 왕을 높이는 비유적 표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순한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심으로 영원한 다윗 왕조에 대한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이 바로 다윗의 후손이십니다. 바울은 다윗의 후손 이스라엘의 왕은 썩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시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의 문맥에서 멸망을 당하지 않음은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다윗이 전쟁에서 패하지 않았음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도 죽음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었고 결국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심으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썩음을 경험할 수 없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예언을 완전히 성취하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무시하고 예수님이 자기들이 기대했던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이유로 거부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자기들의 요구대로 이루어주시지 않았다고 불평할 뿐 자기들의 기대보다 훨씬 더 크고 완전한 복을 주셨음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바울은 설교의 결론을 내립니다. 죄사함을 입는 길은 모세의 율법이 아니라 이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는 것이라는 결론입니다. 유대인만이 또는 유대인이 되어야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 유대인들과 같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길을 여셨습니다. 바울은 하박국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며 복음을 비웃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있음을 지적하고 예언에 기록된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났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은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사람을 살리신 것도 놀라운 일인데 무엇보다 놀라운 일은 예수님이 당신의 죽음을 예언하셨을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실 것도 예언하셨고 그 모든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과거에 하나님은 유다의 멸망과 성전의 파괴라는 믿지 못할 일을 행하시고 그 중에 남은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믿지 못할 일을 통해 다시금 불순종한 유대인들을 버리시고 부패한 성전을 파괴하신 후에 예수님을 믿는 남은 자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정치적 메시아는 기껏해야 유대인들에게만 한시적으로 기쁨을 줄 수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참 메시아를 통해 모든 사람이 영원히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기대보다 더 크고 넘치는 은혜를 주십니다. 성남교회 성도들은 주님이 주신 큰 은혜를 기쁘고, 기쁘게 누리고 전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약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 구약 성경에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경 전체의 모든 말씀이 이 땅에 실현됨을 믿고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코로나 이후에 우리 성남교회가 더 크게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센터를 잘 활용하여서 다음 세대들을 세워주고 지역사회를 섬기는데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성남교회 다음 세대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